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여기는 진도에 있는 팽목항이고요. 여기는 아직까지 그리고 평생 아픔으로 남아있는 분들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말을 좀 많이 아낄게요. 이곳에 있는 추모물들은 국민해양안전관 추모시설에 보존될 예정이오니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 참사 지점이라고 표현을 했죠. 현재 위치는 여기 팽목항인데 이쪽에 보면 관매도, 병풍도, 동거차도 사이에서 저렇게 참사가 있었습니다. 보고 있으니까 참, 아, 지나가다 진짜 어이가 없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는 리본이거든요. 이게 알고 하신 건지 아니면 실수로 이렇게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러시면 안 돼요. 온전히 추모의 뜻을 담으시려면 이렇게 담으셔야 됩니다. 이게 맞는 모양이에요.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아까 그것보다 이게 더 열받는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일부러 이러신 것 같은데요? 여기 보니까 저기에 써있는 문구로는 여기 좀 시간이 더 지나고 나면 철거할 예정인 것 같은데 보관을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런 식으로 저런 쓰레기 같은 거는 좀 걸러서 보관을 했으면 좋겠네요. 마음이 되게 안 좋은데 한편으로 되게 또 막 화가 나네요. 악의 없이 모르고 하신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하, 참 마음이 무겁네요. 이게 그냥 있는 건 줄 알았더니 학생들 이름. 아, 저는 지금 목포 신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월호 잔해가 거치되어 있는 곳인데요. 어, 잠시 한 시, 잠시 후 한 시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세월호 잔해를 좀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아, 지금 신분 등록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앞에는 세월호가 보입니다. 여기는 조금 걸어 들어가셔야 되고 마음이 무겁네요.